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대디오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파이널컷 프로에서 영상 색감 보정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저만의 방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영상 전문가가 아니고 비전문가이기 때문에 어, 완전 비전문 리뷰니까 영상의 조회가 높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안 보시고 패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저는 직업이 디자이너다 보니까 뭐 그래픽 작업도 많이 하고 사진 리터칭도 많이 하는데, 제가 요즘 영상을 취미가 좀 생겨서 영상 컬러 보정을 하다 보니까 사진 리터칭하고 비슷한 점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일단 사진에는 로우 촬영이라는 게 있고요. 영상에는 로그 촬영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좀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이제 개념은 좀 틀리긴 합니다. 근데 다이나믹 레인지라고 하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미지를 어두운 부분은 좀 밝게 해주고 밝은 부분은 조금 뭐 어둡게 해줌으로 해서 어, 어떻게 보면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물 빠진 색감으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줘요. 로그 파일이. 그렇게 해놓으면 아무래도 이제 채색하기가 쉽겠죠. 그러니까 컬러 보정하기가 쉽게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좀 이렇게 어, 물 빠진 듯한 색감의 컬러기 때문에 처음으로 사진이나 영상을 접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그걸 보정하기가 힘드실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오히려 초보분들이라면 그냥 노멀 촬영으로, 카메라가 원래 가지고 있는 촬영값으로 되어 있는 그냥 노멀 세팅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퀄리티의 어, 영상을 얻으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 영상 촬영 후에 어떻게 컬러 보정을 하는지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 그 소니 에이 세븐 엠 쓰리로 주로 촬영을 하는데요. 그 소니라고 하시면 다들 아시는 picture profile 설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떤 전문적인 지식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그 소니의 여러 picture profile을 적용해 보니까 저한테는 피피 식스에 있는 시네 투 설정이 가장 마음에 들어서 그 설정으로 주로 사용을 해왔고요. 요즘은 그 용호수 채널에서 유료로 구입한 럿을 좀 사용하기 위해서 용호수님의 설정법이 있어요. 그 피피 세븐에서 에스로그로 설정하는 건데, 그 이외에도 이렇게 몇 가지 세팅법이 있습니다. 그 세팅을 이용해서 지금은 럿을 좀 적용해 보고 있거든요. 근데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뭐 그때그때 다릅니다. 저는 제 영상이 어떤 분위기냐 이런 거에 따라서 뭐 좀 그때그때 좀 다르게 하는 편이라 뭐 컬러 보정은 정답이 없으니까요. 그러면 어, 화면을 한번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파이널 컷 프로에 어, 두 가지로 촬영한 어, picture profile로 촬영한 영상들을 미리 불러와 놨습니다. 우선 여기 앞에 보이시는 어, 이쪽에 있는 클립들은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피 세븐에 있는 에스로그 투로 촬영한, 예, 클립들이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부터 지금 촬영된 클립들은 피피 식스에 있는 시네 투로 촬영한 영상들입니다. 이렇게 에스로그 투랑 시네 투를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어, 색감이 좀 다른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에스로그 투가 더 물 빠진 듯한 색감이고요. 시네 투는 어, 조금 컬러감이 있습니다. 서로의 좀 장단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좀 색감이 좀 다르죠. 그러면 우선 제가 에스로그로 촬영한 영상들을 제가 어떻게 영상 보정을 하는지에 대해서, 컬러 보정을 하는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그 전에 꼭 필수가 하나 있습니다. 이 Adjustment Layer라는 건데요. 음, 이거는 꼭 있으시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단호근 채널이라는 곳에 가서 제가 다운을 받았거든요. 들어가셔서 구독하신 다음에 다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Adjustment Layer라는 게 어떤 거냐면, 이렇게 끌어 보시면 이렇게, 어, 해당하는 어떤 그 길이에 따라서 요게 똑같은 효과를 먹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러쉬라든지 아니면 다른 효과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기서 설정한 길이만큼에다가 똑같은 설정값을 해줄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클립이 여러 가지일 때는 좋겠죠. 이렇게 클립이 많이 여러 가지가 있으면 이렇게 쭉 눌려서 어, 공통된 사항을 적용시킬 수 있는 그런 Adjustment Layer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복사를 하시면 위로, 어, 레이어를 계속 복사를 해서 어, 다른 효과들 여러 가지를 또 공통적으로 줄 수가 있죠. 하지만 원본에는 전혀, 어, 효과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어, 요거만 삭제를 하게 되면 다시 원본으로 그대로 돌아갈 수 있는 꼭 필요한 그런 플러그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우선은 보정을 하기 위해서 이 Adjustment Layer를 하나 가지고 오고요. 그 에스로그 투로 촬영한 부분까지만 예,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저는 제일 처음에 노출값부터 조정을 해줍니다. 노출값을 조정해 주실 때는 그 view에 가셔서 비디오 스코프라는 거를 열어봐야 되는데요. 제가 <laughs> 십삼 인치라 맥북이 막 되게 작게 보이죠. 그래서 보통 이런 거 할 때는 이렇게 꺼주게 되고, 여기 그래프를 보고 좀 설명을 드리면 지금 요걸 좀 바꿔야겠네요. 요거는 waveform이라는 걸로 설정을 하고요. 이쪽은 이쪽은 저 같은 경우는 알지비, 알지비 쪽으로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오는 그런 그래프를 열어놓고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다시 노출값을 지정할 수 있는 예, 그런 창을 띄워놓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그 상당히 좁게 지금 컬러 값이 이렇게 뭉쳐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노출값들이 이렇게 컬러들이 가운데로 이렇게 뭉쳐져 있잖아요. 우선은 이 노출값을 저는 좀 이렇게 펴줍니다. 그래서 가장 위에 백을 넘지 않는 선, 그리고 영을 넘지 않는 선으로 밝기 부분을 이렇게 쭉 올려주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실 거예요. 그래프가 화면도 영상도 밝게 바뀌시죠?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어두운 부분도 쭉 내려줍니다. 영을 넘지 않게, 영을 넘지 않게, 그리고 백을 넘지 않게. 그리고 중간 톤은 상황에 따라서 올려주거나 내려주기도 하는데요. 지금 보니까 저는 오히려 이게 중간 톤이 한 오십에 있는 게 전 좋거든요. 그럼 더 많이 내려야겠죠? 그러면 밝은 쪽은 좀 더 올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래프가 쫙 위아래로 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노출값은 이쪽 예, waveform을 보시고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벌써 컬러가 지금 로그 파일이죠. 어, 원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본 요거였습니다. 로그 원본 파일은 이거였고요. 어, 이렇게만 해도 좀 많이 바뀌고요. 여기서 이제 해야 될 게 컬러 값도 조금 조정을 해줍니다. 어, 이렇게 지금 파란 컬러가, 블루 컬러가 조금 더 이 백보다 위로 올라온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이런 것들을 백 아래로 나머지 그래프들하고 비슷하게 맞춰주는 걸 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Adjustment Layer를 복제를 하시고요. 여기서 아까 적용했던 컬러는 어, 노출값은 빼주시고 어, 컬러 값만 조정을 할 겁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컬러를 이 컬러에서 조정을 하지 않고요. 컬러 보드에 가시면 컬러 커브라는 게 있어요. 컬러 커브에 가서 아까 말씀드렸죠. 블루 컬러가 백보다 넘어가 있으니까 블루 값을 좀 빼줍니다. 이렇게 살짝 끝을 잡고, 그럼 컬러가 바뀐 걸 아실 수가 있고요. 레드 값이 살짝 모자라 보여요. 여기 조금 그래프가 좀 부족하잖아요. 다른 거에 비해서. 되게 단순한 논리입니다. 저는 여기 안에 다 맞춥니다. 여기 네모 안에 레드 값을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면 어, 컬러가 조금 더 색감이 더 있어 보이게 변했죠. 이거 한번 아까, 아까 좀 전 컬러고요. 지금 컬러를 바꾼 겁니다. 아까 이건 노출값만 잡았을 때, 이건 컬러 값을 적용했을 때, 이렇게 보시면 벌써 색감이 좀 많이 풍부해졌다라는 걸 아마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이게 원래 로그 파일이었고요. 여기서 노출값 보정, 그 다음에 커브값 보정하면 이렇게 됩니다. 어, 물론 지금 제가 이제 리뷰 영상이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하지 않고 대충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조금 더 세밀하게 예, 잡아주고요. 크게 저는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서 일단 기본적인 컬러 보정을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럿, 럿이라는 거 제가 적용을 합니다. 이 럿 할 때도 아, 레이어를 우선 하나 복제를 해주시고 어, 컬러 보드 값은 여기서 또 다 삭제, 적용됐던 컬러가 사라지게 돼요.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럿을 하는데 럿은 여기 효과에 가셔서 컬러에 가시면 custom 럿이라고 있습니다. 이 custom 럿을 여기다가 끌어다가 넣으시면, 그러니까 럿을 적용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가시면 이렇게 custom 럿이 활성화 됐죠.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럿이 있거든요. 그럼 제가 가지고 있는 럿들, 저는 지금 럿들을 한번 정리를 해서 안 쓴 거 다 버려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자주 쓰는 럿만 있는데 가장 좀 자주 많이 쓰는 게 지금 어, 지금 적용이 돼버리는 이 엠 삼십일 로그입니다. 이렇게 딱 적용하면 컬러가 확 바뀌었죠. 이렇게 컬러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럿을 없애볼게요. 이런 컬러고요. 럿을 키면 이렇게 됩니다. 조금 더 시네마틱하다고 해야 되나요? 지금 여기 제가 지금 보니까 이거 저도 몰랐는데, 어, 여기 엠 삼십일 로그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로그 파일로 촬영했을 때는 이걸 선택하시면 자연스럽게 럿이 적용이 되고요. 그냥 일반적인 촬영으로 하셨으면 여기 알이씨 칠공구를 적용하는 게 맞더라고요. 요거 만약에 제가 한번 적용해 볼게요. 엠 삼십일 알이씨 칠공구를 적용하면, 어, 럿이 조금 약하게 들어가요. 그래서 컬러가 더 좀 소프트하죠. 아마 이거는 일반 좀 색감이 있는 거에다가 적용할 때는 이거를 적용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정확하게 아는 게 아니고요. 제가 하다 보면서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엠 삼십일을 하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끝낼 수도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마지막으로 이런 다이나믹 레인지를 좀 보고서 뭐 영상이 좀 어두워지거나 밝게 하거나 이런 것들 조금 더 세밀하게 조정하기도 합니다. 아니면 여기에 있는 적용값을 조금 럿 값을 낮춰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럿이 너무 세게 들어갔다 생각이 들면 이걸 좀 낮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좀 약하게 들어, 이렇게 하면 좀 약하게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뭐 다른 럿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여기도 뭐 에프 구삼팔공 로그란 걸 적용하면 또 다른 느낌의, 예, 럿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어, 본 작업을 할 때는 조금 더 신경 써서 하지만 대략적으로 저는 한 이 정도만 해요. 그래서 럿은 그때그때 영상 분위기에 따라서 제가 마음에 드는 럿으로 적용합니다. 꼭 이건 정답이 없는 거라서 취향에 맞는 럿을 이용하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에스로그 투로 촬영했을 때는 이렇게 했었고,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 옆에 있는 시네 투로 촬영한 파일을 한번 컬러 보정을 해볼게요. 시네 투는 컬러, 영상 자체의 컬러감이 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럿 파일을 적용하시면 조금 셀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떨 때는 그냥 컬러 보정만 살짝 해줘도 영상 느낌이 괜찮을 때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Adjustment Layer 꺼내주시고 다시 컬러에 가서 노출값부터 역시나 조정해 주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걸 보고서 먼저 노출값을 조정합니다. 노출값은 어느 정도 조금 적당한 것 같은데, 어, 조금 더 이렇게 올려주고요. 살짝 블랙 값도 살짝. 아까보다 좀 컬러 값이 더 분포가 잘 돼 있죠. 그래서 그렇게 크게 많이 손댈 게 없어요. 시네 투나 시네 포로 촬영하시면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오히려 이 시네 투나 포로 하시는 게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노출값 했고 컬러값. 어, 컬러값은 뭐 제가 보니까, 어, 레드만 살짝, 어, 레드도 안 올려줘도 되겠어요. 뭐 이 정도면 <laughs> 그냥 무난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니까. 네. 이렇게 영상을 플레이하면서 이 컬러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보시면, 어, 만약에 그게 많이 왜곡되거나 그러면은 그때 잘라가지고 컷을, 어, 레이어를 잘라서 거기서 조금 다시 컬러 보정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컬러는 됐고요. 그러면 여기서 LUT을 똑같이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이 레이어 그냥 복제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그냥 끄시면 됩니다. 그럼 적용이 안 되거든요. 여기다 다시 custom LUT 넣고 그런 다음에 효과에 가셔서 여기 가시면 다시 LUT을 적용합니다. 똑같이 아까 말씀드렸던 엠 삼십일 로그를 적용해 볼게요. 보세요. 훨씬 컬러가 진해졌죠? 아, 아까 팩거 엠 삼십일 로그로 한 거는 지금 이런 컬러감인데, 아까는 로그 촬영으로 했기 때문에 이 엠 삼십일 로그라는 걸로 LUT을 먹이니까 이렇게 컬러가 좀 자연스럽게 나온 거고요. 시네 투 같은 경우는 원래 클립 자체에 컬러 값이 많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엠 삼십일 로그라는 거를 적용하시면 이렇게 컬러가 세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어, 왜 이렇게 컬러가 이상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 밑에 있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믹스 값을 좀 낮춰 주셔갖고 LUT을 좀 약하게 하시거나, 아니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알이씨 칠공구라고 된 거 있죠. 똑같은 엠 삼십일인데 이걸 적용하시면 어, 아까보다 약하게 적용이 됐죠. 보시면 비교해 볼까요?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어, 조금 소프트해지고 훨씬 더 자연스러워졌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네로 촬영하실 때는 알이씨라고 뒤에 적혀 있는 것들, 아니면 이게 스탠다드라고 적혀 있는 것들로 적용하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됩니다. 어, 요것도 지금 스탠다드가 아니라 로그를 적용하면 이렇게 강한 컬러가 나와요. 어, 이렇게 강한 컬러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부자연스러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 그냥 스탠다드라고 된 걸로 적용하시는 게, 이거 그냥 제 피셜입니다. <laughs> 비전문가의. 이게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뭐 컬러 보고 마음에 들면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 거니까요. 아, 이게 지금 제가 이런 영상 처음 찍어봐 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 표현이 잘 전-, 전달이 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리뷰하시는 분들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 지금 보면은 딱 이렇게만 보셔도 좀 느껴지는 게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에스로그 투로 촬영을, 어, 이거 좀 앞에 에스로그 투로 촬영한 건 벌써 이렇게 보정 단계가 뭐 이렇게 세 단계 이렇게 더 가죠. 시네 포로 촬영한 것들, 아, 시네 투로 촬영한 거는 이렇게 보면 두 단계 정도만 해도 괜찮은 컬러 보정 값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그냥 일반 노멀로 촬영한다 그러면 보정할 필요가 거의 없겠죠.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컬러 만지시는 게 힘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노멀 촬영으로 하셔가지고 노출값 정도만 조금 조정해 주시면 훨씬 더 좋은 영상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 오늘 제가 간단하게 촬영한 클립으로 그 에스로그 투로 적용했을 때 어, 컬러 보정법, 그리고 시네 투로 촬영했을 때 컬러 보정법, 뭐 이런 걸 좀 말씀드렸는데, 저도 영상을 좀 공부를 하면서 어, 저 사람들 저런 유튜브들처럼 어, 똑같이 나도 럿을 적용했는데 저 사람이 사용한 럿을 사용했는데 왜 난 저런 색감이 안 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그거는 카메라 종류에 따라서 틀리고요. 뭐 캐논, 소니 이런 것에 따라서 다 로그 파일이 좀씩 틀립니다. 그리고 어떻게 세팅했느냐, 또 똑같은 카메라라도 어떻게 세팅했냐에 따라서 컬러 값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어, 그 설, 그분이 사용하신 똑같은 설정법을 알아야지 어느 정도 비슷하게 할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꼭 따라한다기보다는 좀 비슷하게 따라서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따라 만든 게 전혀 나쁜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디자이너지만 여러 가지 해외 작품들이나 여러 가지를 보고서 공부를 많이 합니다. 그것처럼 영상도 어, 좋은 색감이나 좋은 연출이나 좋은 기획력을 가지고 있는 영상을 많이 보는 게 좋은 영상을 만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촬영한 영상에 어, 뭔가 제가 의도한 색감이 있다면 솔직히 블랙으로 해도 상관이 없고요. 아까 뭐 럿이 세게 들어갔는데 그렇게 세게 들어간 게 좋으시면 그렇게 하셔도 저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제가 적용한 것들을 말씀드렸고요. 뭐 얼마나 도움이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